성큼 다가온 가을의 정취와 음악의 선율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음악회가 소망교회 앞마당에서 펼쳐졌습니다. 참석한 성도와 이웃들은 친근하고 정겨운 음악으로 가을밤 향수와 낭만에 젖었습니다. 지난달 16일 저녁 7시 제직회 문화선교부 주최로 소망교회 본당 앞마당에서 이웃초청 소망 야외음악회가 열렸습니다. 공연 시작 전 음악회 참석자들은 푸드트럭 존에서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문화선교부 담당 이우성 목사는 음악회 참석자와 공연을 들을 수 있는 모든 주변 이웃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이날 공연을 위해 한춘복 지휘자와 김혜정 악장 외 24명의 연주자로 구성된 소망가든 오케스트라가 참 아름다워라 개회 연주로 본격적인 음악축제를 시작했습니다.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전찬희 집사가 이웃들에게 환영 인사를 전했습니다. 오늘 음악회는 가을을 맞아 성도들과 지역 주민들께 아름다운 음악으로 가을밤의 추억을 만들어 드리고자 마련했습니다. 특히 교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는 여러분을 위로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자 마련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소망가든 오케스트라의 연주와 소프라노 오현미, 테너 신승민, 이모세, 베이스 노현준, 싱어송라이터 정승수의 독창과 중창이 무대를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오케스트라 대원들과 가수들은 아름다운 선율과 화음으로 옛동산에 올라 고향의 봄, You Raise Me Up 등의 곡을 선사했습니다. 한 팀 한 팀 나올 때마다 청중들의 뜨거운 응원과 힘찬 박수로 분위기를 돋웠습니다. 공연이 막바지에 이를수록 현장 열기는 한껏 무르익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곡들로 공연해 주셔서 부담 없이 즐기고 공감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열린 공간에서 초청 음악회를 해주셔서 성도가 아닌 주변 분들도 오셔서 편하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뜻깊고 즐거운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스트라 분들이 정말 수준 높고 연주자 한 분 한 분이 모두 잘하셔가지고 역시 우리 교회는 달라. 예, 저 그렇게 느꼈고요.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음악회를 봤는데요. 참 감동적인 무대였고 가을 저녁에 잘 어울리는 음악을 들어서 굉장히 제 마음도 촉촉해지고 좋은 음악회를 잘 감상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나는 소리가 좋았어. 나는 소리가 시끄럽긴 했지만 잠깐 내일 음악회 와서 행복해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깊어가는 가을밤의 정취가 아름다운 선율과 화음을 통해 소망성도와 이웃들의 가슴 깊이 스며드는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소망단신입니다. 지난 코로나19 기간 동안 교회의 대응과 활동을 정리한 소망교회 코로나19 대응 백서가 출간됐습니다. 본당 앞과 소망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직회 사회봉사부에서 무료 상담센터를 운영합니다. 매주일 오전 10시 40분부터 오후 1시 20분까지며 법률, 세무, 노무에 대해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교관 지하 1층 친교실 운영 시간을 안내해드립니다. 주일은 오전 10시부터 3시까지, 평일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중식은 오전 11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석식은 오후 5시 30분부터 7시까지입니다. 매일 말씀 묵상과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새벽 기도회 본문에 맞춰 준비된 말씀 묵상 책자 소망 말씀 나눔 10월호가 나왔습니다. 10월 본문은 디모데 후서와 욥기이며 구입처는 소망서점입니다. 브릿지 3040 지구에서 새 가족을 초청해 찬양 집회를 엽니다. 분당 만나교회 우미셸 목사가 인도하며 선교관 2층 제1예배실에서 10월 21일 오후 4시에 시작됩니다. 오는 10월 13일부터 1박 2일 동안 신혼부부 허니브릿지 12기가 열립니다. 결혼 3년 미만 신혼부부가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문의는 담당 교역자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10월 첫째 주 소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